버선 도둑에 대한 사또의 판결.
작은 시냇가에 돌을 받쳐 솥뚜껑을 걸고 흰 쌀가루 맑은 기름으로 진달래꽃을 붙이네. 대젓가락으로 찍어 먹으니 향이 입에 가득하여 한 해 봄이 온 듯이 뱃속에 전해지네.
조선 전기문인 양응정이 삼진날에 화전을 즐기며 남긴 시 꽃을 지지며 내용입니다. 양응정은 시문에 능하여 선조 때 팔문장에 손꼽힌 인물인데 그가 진주 목사로 부임했을 때의 일입니다. 하루는 사또가 동헌에 앉아있으니 한 아전이 종종 걸음으로 다가와 이렇게 아뢰었습니다.
사또 나리, 한 백성이 물건을 도둑맞았다면서 지금 송사하러 왔사옵니다. 그런데 그 물건이 매우 하찮으니 그냥 돌려보냄이 어떠하신지요?
표정이 억울해 보이더냐?
네. 그렇사옵니다만 보잘것없는 물건이라서요.
아전은 그까짓 것 별거 아니라는 표정으로 거듭 가볍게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사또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아무리 하찮은 물건일지라도 백성이 고소해오면 그냥 돌려보낼 수는 없느니라. 또 다른 사람 눈에는 별거 아니더라도 본인에게는 소중한 물건도 있으니 말이다. 그러니 어서 들라고 해라.
알겠사옵니다.
아전은 즉시 아문으로 가서 그 백성을 맞이해 사또 앞으로 안내했습니다. 백성이 동헌뜰에 꿇어앉자 사또가 물었습니다.
듣거라. 내가 도둑맞은 물건이 무엇인지 상세히 아뢰도록 하라.
그 말에 백성은 매우 아까운 듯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사또나리, 소인의 사촌 동생이 어제 소인 집에 다녀간 뒤에 방 안에 있던 버선 한 켤레가 없어졌사옵니다. 그러하오니 그 버선을 찾아주소서.
사또가 놀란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지금 버선 한 켤레라고 말했느냐?
그렇사옵니다.
사또가 근처를 돌아보니 아전이 한심하다는 듯한 얼굴로 백성을 쳐다봤습니다. 그러면서 아전은 행여 사또가 화를 낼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백성도 자신의 하소연을 사또가 시답지 않게 여길까 싶어 내심 긴장했습니다. 그러나 사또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사촌 동생이 버선 한 켤레를 훔쳐갔으니 그걸 찾아달라고 송사하러 왔다 말이지. 그래, 거 참 큰일이로구나.
아전과 백성이 오히려 놀란 얼굴로 사또를 바라보자 사또가 이어 말했습니다.
내가 목사로 있는 고을에 그처럼 인륜에 어긋난 일이 벌어졌으니 통탄할 일이로다. 여봐라. 버선을 훔쳐간 것으로 여겨지는 그 사촌 동생을 즉각 잡아와서 함께 꿀리도록 하라.
사또의 호령에 백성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아전은 황당한 얼굴로 사또를 쳐다봤으며 형리는 출동했습니다. 사또는 여전히 화를 삭이기 힘든 듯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람이 할 짓이 없어 도둑질한단 말이냐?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는 말도 있는 바 작은 도둑질이라도 결코 용서하기 힘든 범죄이니라.
얼마 후에 송사를 넣은 백성의 사촌 동생이 끌려와 나란히 동원뜰에 꿇어앉았습니다. 사또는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부들부들 떠는 사촌 동생을 매섭게 노려보며 물었습니다.
너는 조금도 숨김없이 이실직고하렸다. 너는 진정 사촌 형 집에서 버선 한 켤레를 도둑질했느냐?
사촌 동생은 모든 걸 체념한 표정으로 곧바로 도둑질을 인정했습니다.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그렇사옵니다.
사촌 동생이 순순히 자백하자 사또가 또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왜 버선을 훔쳤는지 소상히 아뢰어라.
그 말에 사촌 동생은 고개를 떨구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너는 어서 말을 하지 않고 무엇하고 있느냐?
사또가 재차 다그쳤으나 사촌 동생은 여전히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이에 사또가 마지막 경고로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곤장을 맞아야 말하겠느냐? 여봐라. 당장 형구를 갖추어라.
사또가 형리에게 지시하면서 엄포를 놓자 사촌 동생이 마지못해 말했습니다.
소인 집이 너무 가난해 엄동설한에도 버선을 신지 못하고 지내옵니다.
그렇다고 남의 버선을 훔쳐서야 되겠느냐?
사또의 지적에 사촌 동생이 해명했습니다.
그게 아니옵니다. 해진 버선이나마 기워 신으려고 살림이 넉넉한 사촌형에게 찾아가서 배 한 토막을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사촌형이 배 한 토막이 아깝다며 내주지 않았습니다. 하여 너무 화가 나서 소인이 방에 놓인 버선을 저고리 속에 몰래 감추고 나왔사옵니다.
말을 마친 사촌 동생은 매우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또는 미동도 하지 않은 채 엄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그 버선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사또의 물음에 사촌 동생은 움츠린 모습으로 자기 발을 가리키며 답했습니다.
소인이 신고 있는 이 버선이 그것이옵니다.
사촌형은 고개를 젖히며 그 보선을 확인했고 사또는 자못 엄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비록 버선 한 켤레이지만 절도는 절도이니라. 남의 물건을 훔치는 일은 근절시켜야 할 도적질이니 네게 그 죄를 물어 곤장 석대를 치겠노라.
사또가 형리에게 곤장을 치라고 명령하자 사촌 동생은 슬픈 표정으로 대기했습니다. 사촌 동생은 곤장 한 대를 맞을 때마다 처음 겪는 고통에 큰 신음을 내뱉었고 사촌형은 그것 쌤통이라는 표정으로 지켜봤습니다. 형리가 형을 집행한 후 사또가 사촌 동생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그 버선을 벗어서 주인에게 돌려주거라.
사촌 동생은 추위에 벌덜 떨면서 버선을 벗어 사촌형에게 전해줬습니다. 사촌형은 버선을 돌려받으면서 사촌 동생에게 훈계하듯 말했습니다.
그러게 그런 짓을 말았어야지. 형편이 어렵더라도 사람은 정직하게 살아야 하느니라.
그때 사또가 사촌형에게 말했습니다.
사촌형은 듣거라. 너는 살림이 어렵지도 않거늘 사촌 동생이 가져간 버선 한 켤레로 송사를 했으니 가까운 친척 사이에 이처럼 인정 없는 처사가 어디에 있단 말이냐? 그런 사소한 문제를 가지고 다른 할 일도 많은 관청 일을 방해했으니 그 죄를 면키 어렵도다. 그래서 너에게 내 오십 대를 치겠노라. 그 내가 두렵거든 대신 배 한 필을 바쳐도 되느니라.
뜻밖의 반전에 사촌형은 놀라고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촌형은 직전에 사촌 동생이 맞는 과정을 지켜본지라 고통이 두려워서 곤장 대신에 배 한 필을 바치겠노라 답했습니다.
그럼 당장 배 한 필을 가져오너라.
사또가 허락하자 사촌형은 벼락같이 집으로 달려가서 배 한 필을 가져왔습니다. 사또는 그 배를 받은 뒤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너희가 한 집안의 사촌 사이이면서 화목하게 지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겨우 버선 한 켤레로 송사까지 하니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이구나. 그러므로 송사를 한 사촌형을 징계하는 뜻에서 이 배를 사촌 동생에게 주겠으니 앞으로는 다투지 말고 서로 잘 지내도록 하라.
사또는 둘을 돌려보냈고 고을 사람들은 머리를 끄덕이며 사또 판결에 감탄했다고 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